2.4,
자, 갭은 3.2파이.
3.2파이.
갭은 3.2파이. 자, 철판은 10T.
10T.
10T고, 백비드 연습 두 번째.
두 번째.
두 번째 시간인데, 자, 저번에 한번 해봤으니까, 일단 침착하게 하자, 침착하게. 빨리 갈라 하지 말고. 자, 이쪽 슬아 한번 대봐봐. 용접봉 대봐, 용접봉. 자, 손으로 한번 보여줘. 용접봉 한번, 자,
좀 멀리 잡고 여기 받치고 요 끝으로
그래. 자, 이래갖고 한번 다시 한번 연습해보자. 이번에 좀, 그래도 연습인데, 좀 신중하게 해서, 이번에는 한번 잘 한번 내봐야지.
천천히.
자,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야. 이게 연습이라고 그냥 막 하면은 실력이 안 늘어.
네.
실제 제품이라고 생각하고, 예쁘게 천천히, 위빙도 천천히, 천천히 좀 늦게 가더라도 좀 완벽하게, 좀 최대한 그렇게 노력해서 용접하는 거야.
예쁘게. 예쁘게.
알았지?
네.
가보자. 자, 용접봉을 충분히 공급한다 생각해봐.
네.
자, 용접하면서 내 말 들어라. 자, 위빙 간격을 좀 줄이고, 전기가 좀 세나?
조금 센 것 같아요.
전기 좀 낮춰라. 전기 좀 낮추고, 용접봉 공급을 일단 가보자.
좀 더 많이.
일단 가보고. 스타트. 손에 힘 빼라. 오른손에, 자, 위빙 하는 손에 힘 빼라. 손에 힘 빼고. 자, 잠깐 스톱. 잘 봐. 이런 스타트를 하잖아.
네.
이게 지금 용접봉이 안 밀어진단 말이지. 스무스하게 안 밀어진단 말이지. 여기다 딱 대고, 여기다 딱 대고, 이렇게 이렇게 밀어줘, 이렇게.
네.
그러니까 이거 봉이 들리거나, 이렇게 들리거나 이렇게 하면은 봉이 안정적이게 공급이 안 돼.
네. 네.
용접봉이 흔들리고. 일단은 손을 딱 걸친 다음에 손을 용접봉을 좀 약간 눌러줘, 이렇게. 이렇게 약간 눌려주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노?
네.
이게 힘을, 용접봉이 눌러주는 힘이 받으니까 이게 옆으로 많이 안 흔들리거든.
네.
안 흔들리니까 이렇게 좀 눌러주고 이쪽 선에 대고 위빙을 조금 천천히, 좀 촘촘하게 간다.
네.
봐봐, 여기 봐봐. 텅스텐 보면은 이렇게 촘촘하게 한 이렇게 간다.
아, 네.
이렇게 가지 말고, 자, 이렇게 간다.
네. 슬 안에서 이제.
슬 안에서 이렇게 용접물이 생기면은
네.
여기가 메워진단 말이지. 이 메워지는 걸 용접봉이 투입을 못하면은 구멍이 뻥 나버려.
네. 아까처럼.
용접봉은 어느 정도, 용접봉은 그냥 끊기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, 첨가, 공급해 준다고 생각하고, 위빙을 최대한 좁게, 좁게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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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야.
아, 네.
이렇게,
최대한 좁게 한번 가볼게요.
자, 면 쓰지 말고, 면 쓰지 말고, 일단 빈토치로 가지고 한번 네가 위빙을 좁게 한번 해봐. 손에 힘 빼고. 보자, 잠깐만. 손에 힘 빼고. 보자, 다시. 봐, 미끌리잖아.
네.
자, 손을 최대한 힘 빼. 자, 그렇지.
전진이 안 되는 것 같지.
전진이 안 되나? 일단 그 정도 속도로 다시, 한번 용접을 한번 해보자.
네.
그렇게 촘촘하게 좀 간다 생각하고, 왜냐면 이렇게 촘촘하게 가더라도 위빙을 대봐. 위빙을 이렇게 촘촘하게 하더라도 용접물이, 용융풀이 생기면은 저 위빙 이렇게 좀 촘촘하게 하는 것보다도 좀 더 넓게 용접물이 채워질 거야.
아, 네.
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자, 스타트. 자, 용접봉은 끊김없이, 자, 끊김없이 이렇게 채워준다고 생각하고, 자, 촘촘하게 잘 가고 있다. 자, 촘촘하게 가더라도 그 갭과 갭 사이는 물이 좀 많이 차오르지.
네.
자, 그런 속도로 가는 거야. 자, 지금은 용접봉도 안 끊기거든. 자, 송급을 잘 하고 있다는 소리야. 자, 스톱. 용접봉 갈고. 자, 용접봉 갈고. 잠깐만. 자, 천천히, 천천히. 자, 급하게 안 해도 된다. 급하게 안 해도 된다. 자, 자, 좀 3mm 뒤에서 녹여오면서, 그렇지. 자, 용접봉 투입. 그렇지. 송급 잘하고 있고. 자, 손에 힘 빼고. 자, 형님이 봤을 때는 용접봉 끊김이 없다. 끊김이 없으니까 용접봉은 잘 송급되고 있다고 봐진다.
촘촘하게. 자, 위빙 빠르다. 자, 좀 좁게 보자. 갭이 넓은 데인가? 보자. 잠깐만. 자, 네가 요 비드를 보니까 그 위빙을 좁게 가되 조금만 더 천천히 가면 된다.
아, 네.
앞으로
방금 좀 더 빨라진 것 같아요. 방금.
니 너무 급하게 위빙을 하거든.
네.
자, 다시 일단 스타트 해보자. 자, 좁게 가는데 위빙을 조금 더 천천히 해봐요. 상부분, 용접봉은 충분히 안 꺾이게 충분히 좀 채워주고. 자, 위빙 빠르다. 조금 더 천천히. 자, 가다가 저 슬라가 좀 약한 부분들 있지?
네.
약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약간만 넓게 펴줘도 된다.
네.
자, 일단 그런 식으로. 왜? 보자, 잠깐만. 보자. 자, 일단 요 정도까지 채우고 연결하고, 연결하는 부분 어떻게 하는지 알지?
네.
자, 연결은 여기 와서 여기 연결되는 부분에서 한 1초, 2초 정도 머물러 주고 진행하는 거야. 이렇게. 알았지?
아, 네.
됐다. 자, 비드를 한번 보자. 보자.
자, 처음 했을 때하고 두 번째 했을 때하고 뭔 차이가 있노?
일단 송급할 때 누르면서 하니까 좀 더 안정적이고 잘 들어가네요.
자, 용접봉이 약간 휘을 정도로 약간 눌러주면서 이렇게 송급을 하니까 좀 안정적이게 하지.
네.
용접봉도 안 흔들리고.
네. 근데 여기 와서 좀 당황했어요. 저 받치다가 받침대가 없어지니까 아까 이랬잖아요.
아, 받침대가 없으니까.
헤이, 왜 이랬는데 <laughs> 받칠 게 없어가지고 또 이러니까 또 잘 안 되더라고요.
<laughs> 그때도 약간 들어가지고 용접봉을 약간 눌러주고, 이제 약간 눌러주고 있으면 용접봉이 흔들리지 않거든.
네. 근데 좀 걸리는 게 있으니까 아까처럼 여기 뻥뻥 뚫리더라고요.
그런 식으로.
송급이 안 되니까 뻥 뚫리더라고요. 그게 송급이 안 돼서 뚫리는 거 맞죠?
그렇지. 그게 무조건 이렇게 그 용접을, 그 백비드를 내오다가 구멍이 나거나 이럴 경우는 용접봉이 그만큼 투입이 안 됐을 때 그렇게 구멍이 뻥 나는 거야, 이게.
네. 그러면은 이제 끊고 조금 뒤에서부터 다시 하는 게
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다시 그 용접을 계속 진행하지 말고 끊고 나서 다시 뒤에서 다시 녹이 오면은 그 구멍이 뻥 난 자리가 다시 메워질 거야.
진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구멍난 안으로 봉이 푹 들어가 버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<laughs> 저희가 안 멈추고 그냥 가려고 하니까 그 홀 생긴데 그쪽으로 봉이 쑥 들어가 버리는 느낌이에요.
그렇지.
감이 씹히는 거예요, 거기로.
그럼 이제 고드름 팍 지는 거지.
아,
자, 그래도 첫 번째보다는 또 두 번째가 좀 더 나아졌다는 그 느낌이 들죠?
네. 근데 위빙할 때 손에 긴장을 했는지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그러니까 힘을 긴장하지 말고 힘을 조금 뺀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용접을 해야 되는 거야, 이게.
마음이 급해지니까 위빙도 점점 빨리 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
형이 네가 좀 그 위빙이 좀 빨라 보이더라고.
네.
전기는 약한데 위빙은 빨리 진행하고.
근데,
그래서 내가 전기는 약한데 위빙을 네가 빨리 하는 것 같아, 빨리 진행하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속도를 조금만 늦춰라 이렇게 하는 거야, 이게. 오케이? 자, 이제 뒤에 한번 백비드 한번 볼까? 자, 일단 형이 봤을 때 첫 번째 했을 때보다는 훨씬 나아졌어.
네.
근데 이게
너무 많이 넣은 거예요, 이거는.
이제 이런 부분들은 아까 전에 형님이 내가 위빙을 조금 천천히 하고 용접봉을 투입해라 이렇게 말한 게, 용접봉이 다 녹지도 않았는데 네가 위빙을 좀 빨리 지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용접봉이 다 안 녹고 이렇게 백비드가 형성돼 갖고 나온 거야.
고드름. 네. 아,
그래서 내가 속도를 조금 늦춰라 이렇게 말한 게, 용접봉이 어느 정도 녹아가지고 투입이 돼야 이렇게 백비드가, 봐봐, 여기 봐봐.
네.
자, 이 부분 있지, 이 부분.
네.
자, 이 부분의 백비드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의 백비드는 용접봉이 어느 정도 전류에 잘 녹아서 백비드가 형성된 거야.
예.
근데 이쪽 부분들은 전기는 약한데
예.
그 용접봉을 녹여가는 전기는 약한데 네가 빨리 지나가려고 하니까 용접봉이 적당히 안 녹고 이렇게 형성이 돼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이런 형상이 나오는 거야, 이게.
안 녹고.
그래서 내가 속도를 줄여라. 전기는 약한데 빨리 지나고 용접봉을 녹이고 가야지. 왜 용접봉을 녹이지도 않고 진행을 하려고 그러냐.
제 눈에는 다 녹는 것처럼 보였어요.
아, 맞나?
<laughs>
그래서 속도를 조금만 줄이고,
조금만 줄이고.
왜냐면 그 지금 전류가 네가 아까 그렇게 빨리 진행하게끔 그 정도 전류가 안 돼. 그래서 그 속도를 어느 정도 줄이고 가고 이게 삼박자가 맞아야 되는 거야. 위빙, 보자. 위빙하는 속도와 송금 속도와 진행 속도, 진행 속도가 맞아야 자 이렇게 자 이런 백비드가 나오는 거지.
송급 속도, 진행 속도.
이런 백비드를 내기 위해서 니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, 이게. 자, 이게 자 이런 것들은 자 백비드가 이렇게 나온 것들은 용접봉이 적당한 전류에서 녹지 않고 진행해서 그렇다. 용접봉도 안 녹았는데 억지로 잡아넣으려고 하니까 이런 현상이 나온 거야. 만약에 전기가 조금 더 셌으면은, 조금만 더 높았으면은 아마 이런 전기가 나왔을 거야. 네가 위빙 속도가 빠른데 그 위빙 속도가 빠른 속도에서 적당한 전류 내려고 하면은 이 속도에 맞게 그 전류를 올려줘야 된다는 거지.
근데 이제 좀 더 올려버리면 또 송급이 못 따라가니까 일단은
그래서 위빙을 조금 더 천천히 해라는 거야.
되는 놈을 천천히 하는 게 낫겠죠.
쳐보니까 전기를 약하게 하고, 그러니까 지금 정도에서 지금 정도의 전기에서 위빙 속도를 조금만 줄이면 되는 거야. 전기가 약하면은 천천히 위빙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용접봉이 위빙이 늦으니까 용접봉이 녹이는 그 열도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간다는 거지.
네.
용접봉을 머금고 있다가 이렇게 다 녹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해라.
무슨 말인지 알죠?
무슨 말인지 알겠죠?
근데 제가 물을 봤을 때 안 녹았구나 이걸 캐치를 해야 되는데 그걸 캐치 못 했나 봐요. 그냥 물이 생기니까 아, 다 녹았겠구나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린 거예요.
네.
<laughs>
내가 봤을 때 네가 지금 용접할 때 긴장을 하다 보니까 그냥 뭐 불이 딱 생겨졌을 때 물만 생기면 그냥 아 빨리 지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급하게 막 하려고 그래.
물만 생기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. 네.
그래 하지 말고 좀 여유 있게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. 알겠지? 자, 여기 이 백비드가 맞는 거다.
네.
자, 여기서 여기까지의 백비드가 어느 정도 잘 형성된 백비드다.
그만큼.
됐다. 이 정도면 다 했다. 됐다. 이상 오늘
그래도 첫날처럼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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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은 안 생겼네요.
동글동글동글은 안 되잖아, 그지?
예.
맞지?
송급은 됐다는.
그러니까 이게 첫날처럼 동글동글은 안 됐다는 게 송급은 지금 잘 되고 있다는 소리야.
제가 이제 못한 거는 못 발라붙였다 이거네.
송급.
<laughs>
그러니까 전류, 위빙 속도하고 전류가 안 맞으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지. 전류가 낮은데 위빙은 빨리 가려고 그러고. 오케이?
오늘따라 팔에 힘을 많이 줘서 그런가.
자, 오늘은 여기까지.